다쳤어. 야, 뭐야, 옷이 근데 약간 우리 노래 하기엔 약간 다르지 않냐?
둘, 셋. 안녕하세요, Lovelyz입니다.
네, Lovelyz 여러분 반갑습니다. 두 번째 경연 주제가 퀸덤 내에서 서로의 곡을 커버하는 주제였는데 Lovelyz의 선곡에 변수가 좀 생겼다고 들었습니다.
어? 응?
저희가 이제 퀸덤 퀘스트를 통해서
내가 뒤에서 목소리 와!
뭐예요? 이게 뭔가요?
아, 여러 개 있어.
여러 개네.
하나씩 열어보면 되나요?
Lovelyz 여러분, 두 번째 경연 퀸덤 퀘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.
저희가 알겠어요. 저희는 이런 거에 강해요. 퀘스트.
맞아요.
퀸덤 퀘스트에 응하겠습니까?
우리는 몸 쓰는 건 못하지만 먹는 건 잘하지.
그래, 우리 이거 잘하니까 레몬 하자.
레몬으로 하겠습니다.
레몬 먹고 휘파람.
아. 일단 휘파람 되는 사람.
저 돼요.
빨리를 못 먹을 것 같아.
그럼 내가 할게.
그럼 하고.
그래, 씹어 먹어보자.
도전.
아, 웃으면 안 돼. 아, 웃으면 안 돼. 웃으면 안 돼.
안 웃겨. 안 웃겨.
침착해.
우와.
잘랐어, 잘랐어. 맛있다, 이거 오렌지다. 오렌지다. 아이고, 맛있다.
이게 제일 빨라. 막 씹어야 빨리.
수정이 뽑을까?
뽑게요, 수정 언니가.
그래.
다 좋아, 다 좋아.
수정을 잘 살펴봐봐. 쿨하게 아무거나 뽑아요, 언니.
그래, 그래. 쿨했다, 쿨했다. 핑크, 핑크.
괜찮아, 다 좋아. 베네핏은 다 좋았어.
안 볼래.
내가 먼저 뽑을게.
뭐야?
깜짝이야. 깜짝아, 나 한 대 맞을 뻔했어, 얘한테.
왜 뭔데?
좋은 건가 봐. 좋은 건가 봐. 좋은 거다, 좋은 거.
뭔데? 대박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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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?
진짜로?
아, 나 숨 멎을 뻔. 나 무릎 꿇은 거 맞지? 이거 연기 아니었어.
이거 누구 해야 돼? 누구 노래 해야 돼?
너무 비슷해서 사실 또 유기할 것 같았어요. 저는 오마이걸 분들 노래를 하면 저희가 보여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너무 답이 보이는 거예요.
저희가 저번 무대에 너무 속상해하니까 이사님이 저희에게 처음으로 이제 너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봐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희한테 선택권을 주셨어요. 그래서
의상도 그렇고 뭐 퍼포먼스할 구다리 같은 것도 그렇고 다 저희 의견 넣어주셔가지고
95는 저희 의견이 반영된 것 같아요.
오늘 어떤 커버곡을 준비하셨는지?
이번엔 진짜 보여주자 이런 마음이 커서 제대로 준비를 했습니다.
We are K-POP, Mnet.